평안한 생활하셨습니까? 오늘 또 같이 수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성경 해석의 세 번째 방법, 세 번째 단계는 본문의 문맥 살펴보기입니다. 우리가 첫 번째 성경 해석의 내용은 바로 통독과 함께 개론을 공부하는 것이었습니다. 두 번째 단계는 본문 관련하여서 역사적인 배경을 조사하는 겁니다. 그리고 오늘 세 번째는 우리가 본문의 문맥을 살펴보면서 성경을 해석하자는 거죠. 이미 통독을 했고 개론을 살펴보았고 역사적인 배경을 알았다면 이미 내용은 어느 정도 파악이 됐습니다. 그런데 이제 전체적인 맥락 속에서 문맥이 가지는 어떤 의미를 어디에 두고 있는가를 찾아봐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성경의 문맥을 좀 우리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문맥이란 게 뭐냐면 문장 속에서 다른 말들과 서로 연결되어 이해해야 한다는 말이지요. 그래서 언어는 다의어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한 가지 말인 것 같은데 여러 가지를 내포하고 있다는 거지요. 때문에 문장 속에서 다른 의미와 연관성을 통해서 그 단어, 그 구절에 대한 정확한 의미를 찾아내야 된다는 얘기죠. 두 번째는 성경의 본문을 해석하려면 앞뒤에 있는 본문과 관련이 있는 그 단락의 목적과 책 전체의 구조를 알아야 합니다. 우리의 실수는 해석하려는 절이나 본문의 앞뒤에 있는 본문 내용을 살펴보지 않는다는 겁니다. 우리가 종종 웃으면서 하는 얘기 중에 하나가 어떤 사람이 너무 괴롭고 힘들어서 답답한 상황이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나에게 무슨 말씀하시는가를 듣고 싶어서 성경을 딱 눈 감고 그냥 무조건 딱 폈다는 겁니다. 딱 피니까 뭐라고 눈에 딱 떠오른 말이냐면 네가 하고 싶은 대로 한번 해봐라, 이 말씀이 딱 떠오른 겁니다. 아, 뭘 할까? 다시 또 따겠습니다. 그랬더니 유다가 자살하는 내용을 보면서 유다가 자살하니라, 그 말을 읽으면서 오, 자살을 하라는가 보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아전인수격으로 또는 한 부분만을 보고 성경을 보게 되면 여러 가지 실수를 할 수밖에 없다는 얘기겠죠. 본문이 전체 내용과 문맥이 맞느냐, 문맥을 살펴본 일은 단순히 의미를 이해할 수 있게 돕는 것이 아니라 실제적으로 의미를 알고 책의 전체적인 흐름을 파악하게 만들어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 한 단락이 어떤 의미를 내포하는가를 정확히 알아야만 성경을 정확하게 해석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번째는 문맥을 가지고 성경을 이해하려고 한다면 여러분 더 중요한 게 통독입니다. 통독을 해야 전체를 읽으면서 내용을 파악하게 되지 않습니까? 우리가 이 소설을 읽게 되면 그 소설 속에 가지고 있는 전체 내용은 그냥 쭉 읽어야만 됩니다. 그러니까 성경도 1차적으로 그냥 쭉 읽으면 내용이 파악되면서 그 안에 들어있는 문맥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다행히도 성경은 장과 절의 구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장과 절의 구분이 굉장히 해석에 도움이 되죠. 그러나 본문의 그 장과 절 구분이 주관적이기 때문에 절대적인 건 아닙니다. 사실 장과 절을 시작한 것은 유태인들이 먼저 시작을 했고요. 바울 같은 사람도 성경을 인용해야 된다고 할 때 어느 정도 구분이 되어서 인용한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두루마리 책들 한 권 한 권씩 따로따로 떼어져 있어가지고 이제 그 부분을 이해했습니다. 그런데 그동안도 그런 장과 절을 구분하면서 살펴보곤 했습니다만은 통일적으로 하기는 좀 안 됐죠. 그래서 13세기에 영국 렌턴이라는 사람이 이제 장을 대충 이렇게 정리하는 작업을 했습니다. 그리고 300년 후에 인쇄업자인 겸 학자였던 로베르 에스텐이라는 사람이 이제 절을 하나씩 구분했습니다. 그래서 이 장과 절을 1553년 프랑스어판에 제일 먼저 통일된 장과 절을 구분한 성경이 만들어지게 됐습니다. 그런데 인쇄업자하고 학자이지만 인쇄업자였기 때문에 좀 구분이 어려웠고, 렌턴 같은 사람도 학자였으나 주관적인 게 강했다는 얘기죠. 그리고 전승에 의하면 이분들이 장과 절을 구분했는데 워낙에 양이 많으니까 말을 타고 가다가 거기서 깜빡깜빡하며 흔들릴 때 찍은 것이 절이 되기도 하고 장도 됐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성경 읽다 보면 성경에 동그라미를 이렇게 친 단락들이 있습니다. 어디서 어디까지 동그라미를 이렇게 쳐놓은 표시가 있는데 보면 중간에 동그라미가 표시되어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또 말이 이어지지 않아서 한 절 안에도 동그라미로 이렇게 구분되는 그런 내용을 보면 역시 그 장과 절을 구분할 때 가졌던 그 전순적인 웃음의 얘기가 맞지 않았나 뭐 그런 생각도 하죠. 그래서 이 문맥을 파악하려면 전체를 읽으면서 장과 절에 대한 개괄적인 그 구분을 좀 사용하면 굉장히 도움이 될 것이고, 그럼으로 인해 성경을 아마 잘 파악하지 않을까. 그러나 그 장과 절은 절대적인 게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조금 이해하면서 장과 절을 구분해 보면 좋겠다. 이제 그런 생각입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는 그 사람들이 우리 큰 실수 중에 하나가 뭐냐면 책의 일부분을 강조하고 문맥을 고려하지 않고 문자적으로 삶에 적용하라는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 이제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반드시 문맥을 보면서 성경 흐름을 같이 이어가야 된다 생각하고요. 여섯 번째는 큰 문맥보다 작은 문맥에 비춰 해석을 해야 됩니다. 성경으로 성경을 해석하는 것은 널리 지지받고 있습니다. 소위 자명성 또는 관중 뭐 이런 여러 가지 방법이 성경 해석에 큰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만, 그러나 해석의 중요한 사항은 어떤 용어나 본문을 성경 전체에 대한 폭넓은 적용에 맞추어 연구하기보다는 먼저 그 용어나 본문의 직접적인 문맥에 비추어서 해석하는 것이 좋지 않을까. 그러니까 현미경으로 보는 것하고 망원경으로 보는 것이 있다면 현미경으로도 먼저 보고 그리고 나서 망원경을 보면 좋겠다. 또 어느 때는 망원경적인 모습을 한번 전체를 보면서 그리고 작은 현미경을 봤을 때 좀 더 확실하게 성경을 이해되지 않게. 그래서 이 문맥이라는 것이요, 큰 문맥, 작은 문맥, 그 두 사이에서 잘 조절해야만 해석이 정확하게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문맥을 알면 성경 해석이 잘 된다 그랬는데, 그 문맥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각 그 책에 대한 내용들이 어떻게 형성된가를 알으면 좀 더 낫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몇 가지 보겠습니다. 제일 먼저 시편입니다. 여러분, 시편은 시의 구조에 따라서 시가 형성된 겁니다. 그래서 하나의 작은 단락이라면 연은 작은 단락이 모여서 만든 큰 단락이 되겠죠. 그래서 그것이 하나의 문단이 됩니다. 그러므로 시편을 읽을 때는 단락별로 의미와 내용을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한 단락을 같이 봐야 됩니다.
히브리 시편의 양식은 평행법으로 동의어 평행, 반대어 평형, 동의와 반대 평형, 그리고 단어의 반복, 히브리어의 알파벳 소리 순으로 이렇게 정리된 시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시편은 시편 나름대로의 구조가 있는데 그 구조 속에 그 연도 있고 행도 있고 단락도 있다는 거지요. 그래서 그런 전반적인 시편의 구조를 연구해야만 문맥을 이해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면 우리는 단편적으로 지금 되어 있는 시편을 읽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시가 하나의 문맥을 이루기 위한 그 큰 단락이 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예를 들면 시편 42편과 43편, 1편과 2편, 103편과 104편, 105편과 106편, 111편, 112편, 113편, 114편, 이게 사실 둘씩 묶여 있는 겁니다. 평행적인 시가 되기도 하고요. 또 단어를 반복하면서 쓰여졌거나 아니면 히브리어 알파벳 순서대로 또 이렇게 시가 형성되어 있는 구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시편을 읽으려고 하면 꼭 학자들이 구분해 놨던 이 단락이나 연이나 또는 평행법 또는 반복 또 알파벳 순서 이런 것들을 먼저 사전에 보고 시편을 읽어야 훨씬 더 이해가 됩니다. 예를 들어 지금 시편 42편과 43편을 예를 든다면 우선 시편 42편 5절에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낭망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하여 하는고 너는 하나님을 바라라. 그 얼굴의 도우심을 인하여 내가 오히려 찬송하리로다. 이 한 구절, 이 단락이 지금 반복이 되는데 시편 42편 11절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낭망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고 너는 하나님을 바라라. 나는 내 얼굴을 도우신 내 하나님을 오히려 찬송하리로다. 이 표현이 같은 비슷한 평행법으로 지금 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시편 43편 5절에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낭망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고 너는 하나님을 바라라. 나는 내 얼굴을 도우시는 내 하나님을 오히려 찬송하여다. 42편과 43편이 사실은 이 한 단락으로 이렇게 구분되는 구절들이 반복함으로 인해 가지고 이루어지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42편 1절부터 5절까지, 6절부터 11절까지, 1절부터 43편 1절부터 5절까지의 내용이 이게 반복되는 용어를 통해서 뭔가 의미를 부여하고 메시지를 주는 내용이 그 안에 있다는 거죠. 그래서 시편은 그냥 쭉쭉 읽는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 시가 가지고 있는 구조를 먼저 알아야 됩니다. 그래야만 문맥을 이해할 수 있고 그 성경 해석의 내용을 정확히 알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다음으로 잠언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언에 있어서 기본적인 단위는 사실 한 절입니다. 절 안에 중심적인 주제나 요약된 주제가 다 담겨 있습니다. 같은 주제의 동의, 반의, 추가적인 내용을 파악하는 것이 히브리 지혜서에 적절하게 해석을 할 수 있는 내용이 되죠. 그러므로 절 안에 있는 주제가 해석의 열쇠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아는 것처럼 의인은 흥하지만 악인은 망한다. 한 절 안에 반의가 들어가 있고 한 절 안에 모든 걸 파악할 수 있는 해석의 열쇠를 다 그 안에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그런가 하면 절 안에 있는 금언과 같은 짧은 내용들, 진리를 나타내기 위하여 단순한 형태의 선언적 문장이나 같은 주제를 다룬 평행 본문, 삶의 경험적인 진리를 한 절 속에서 찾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잠언서의 특징입니다. 그 다음에 잠언서에 긴 형태의 교훈적 내용이 있습니다. 절들이 모여 문맥 안에서 역사적 상황과 기록의 목적을 설명하며 진리를 확실하게 나타내도록 기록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한 절 속에 들어가 있는 것 같은데 보면 또 긴 형태의 교훈적인 내용들을 쭉 담아서 한 문맥을 이루는, 문단을 이루는 내용도 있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내 아들아, 내 말에 귀를 기울이라 그러면서 그 내용을 쫙 정리해 놓은 걸 보면 어떤 역사적 상황도 있고요. 그 안에 기록하는 목적도 있고요. 거기에 진리란 깨달음도 그 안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잠언은요, 이 짧은 것, 긴 것 이 두 가지를 다 같이 병행해서 썼기 때문에 우리도 거기에 맞춰서 해석을 해야 된다, 그 얘기입니다. 다음은 예언서입니다. 이 예언서가 가지는 특징은 기본적 단위 자체가 예언서의 전체 내용입니다. 이것은 한 문장, 한 장, 여러 장 또는 책 전체가 될 수 있다는 거지요. 그래서 예언이라고 하는 그 내용 자체가 여러 가지 하고 있는 것 같은데 결국은 한 문장 속에 들어간 것도 있고 한 장 속에 또 여러 장들이 모여서 또는 어느 책은 한 권 전체가 예언의 내용일 수 있습니다. 기본적 주제에 기초해서 예언의 단위를 구별할 수 있다는 거죠.
두 번째는 예언서는 연대적인 순서 또는 주제별로 되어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항상 우리가 예상하는 방법은 아닙니다. 종종 분명한 역사적 상황이나 시간의 확실함 혹은 신적 예언 사이에 분명한 구분이 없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연대적인 시간적인 기술이 있는가 하면 때로는 주제별로 나열된 것 같다 그런 느낌도 받고, 때로는 이것이 신탁으로 하나님이 주신 예언이다 이렇게 따로따로 구별할 수 있는 내용들이 아니고 복합적이라는 겁니다. 같이 어울려서 하나님이 주신 예언을 상황과 그리고 주제와 그리고 신탁이 같이 어울려서 어느 땐 이것이 인간의 예언인지 아니면 하나님의 예언인지 아니면 시대적인 통찰인지 이런 것들을 종종 구분하기 어려울 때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문맥을 더 정확하게 알아야만 해석이 되는 것이 예언서이기도 하죠. 그리고 다음으로는 어떤 책을 한 가지 배경에서 이해하여 읽는 것은 사실 어렵습니다. 왜 그러냐면 아까 말씀대로 이것이 역사적인 시대적 한 순간을 의미하는 예언인지 아닌지를 모르기 때문이죠. 동시에 내용을 주제별로 정리하는 것도 어렵고 또 각의 중심 진리나 혹은 저자의 의도를 확인하는 것도 어렵고 이게 신탁인지 본인이 통찰력으로 한 것인지 그런 구분이 때로는 안 될 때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예언서를 우리가 읽으면 여러 가지 복잡한 내용이 많이 있기 때문에 잘 문맥을 보고 살펴야만 예언서가 해석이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다음으로는 복음서입니다. 신약에도 역시 복음서 속에 하나님 말씀을 해석하려고 한다면 그 문맥을 정확히 알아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문맥은 한 사건, 한 곳에서 가르친 일, 한 가지 주제, 뭐 이런 것들이 사실은 연결되어 있다는 거지요. 예수님이 베푼 어떤 기적의 사건 또는 예수님이 교훈적인 내용들 또는 교육시키는 일들, 그런가 하면 뭔가 모르는 주제 한 가지를 가지고 풀어가는 얘기도 있습니다. 한 가지 주제에 대한 관심은 사건이나 비유나 예언에서 다 비롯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아마 대표적인 것이 마태 5장에서 7장인 산상수훈일 것 같습니다. 이 산상수훈이라고 하는 어떻게 보면 교훈인데요. 이 가르침 속에 어떤 주제가 절별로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얘기를 하면서도 그 안에 비유도 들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예수님이 하신 말씀, 이 복음서 안에는 여러 가지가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까? 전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사복음서 중에 마태, 마가, 누가 이 공관복음은 다분히 시대적인 연결 같으면서도 아니고, 그렇다고 주제 중심으로 되는 것 같은데도 또 아니고, 또 지역 중심으로 말씀이 나온 것 같은데 또 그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이것도 상당히 복잡한 관계 속에 서로가 같은 얘기가 다른 방향으로 쓰여지거나 또는 같은 내용 중에도 빠지거나 또는 추가되거나 그러면서 복음서에 예수에 대한 얘기를 쭉 풀어갑니다. 그런 반면에 요한복음 같은 경우는 굉장히 그 주제 중심적인 내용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구조 자체도 특별한 어떤 이야기가 나오고 거기에 대한 해설이 나오고 꼭 장과 절을 우리가 구분할 수 없는 그런 내용들이 그 안에 내포되어서 다분히 주제 중심적인 책이 요한복음이 아닐까 이런 생각도 합니다. 그래서 복음서도 역시 우리가 읽으면서 문맥을 정확히 봐야만 한 절, 한 단락에 대한 의미를 이해할 수 있는 그런 모습 봅니다. 큰 주제의 하나님 나라, 그 나라 안에 한 단락, 그리고 그 단락 안 속에 한 절. 이 성경은요, 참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어떤 그런 말씀들이 집약되거나 아니면 잘라지거나 그런 것들이 연합되어 있는 말씀이 성경이기 때문에 복음서에도 그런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서신들이 많지요. 우리가 신약성경에 13권이 서신이라고 얘기하는데 바울의 서신들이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근데 역사적 이야기체에 있어서 일반적으로 문단이 기본적 단위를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서신은 그 당시의 역사적인 상황 속에서 뭔가 해야 될 말들, 그것들이 한 문단으로 이렇게 설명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기본적 단위가 문단이라는 거죠. 그래서 당연히 문맥을 봐야만 이해할 것 같은데도 어떤 땐 문맥과 전혀 상관없는 메시지가 그 안에 있음 봅니다. 여러 문단은 대개 더 큰 단위를 이루게 되며 작은 단위를 적절하게 해석하기 위해서는 먼저 전체적인 단위를 파악하고 규명한 일이 요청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서신도 상당히 간편한 것 같으면서도 해석이 까다로운 부분이 있다는 거죠. 예를 들면 로마서 8장, 9장에서 11장까지 나오는 이스라엘 민족에 대한 바울의 얘기가 나옵니다. 근데 그 얘기 속에서도 한 문단 문단을 보게 되면 특별한 메시지가 있어요. 근데도 전체적인 메시지가 그 안에 있어가지고 그걸 중심으로 단락단락 나오는 얘기이기 때문에 그런 것도 역시 우선 큰 단위를 이루고 있는 그 메시지를 살펴보고 그리고 작은 걸 봐야 되지 않을까. 또 고린도전서 12장과 14장까지의 얘기는 은사 얘기 아닙니까? 근데 그 은사적인 것도 뭔가 여러 가지를 설명하고 있는데 우리는 주로 사랑장이라든지 또는 뭐 방언이라든지 그런 은사적인 부분에 초점 맞추고 있어요. 근데 성경은 사실 은사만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열매적인 것도 같이 포함된 은사를 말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은사 부분도 그 문맥을 전부 다 보면서 이해를 하게 되면, 아, 이 은사가 큰 은사다, 작은 은사다, 이거는 정말 꼭 필요한 은사다, 필요하지 않는 은사다, 그런 구분이 없이 메시지가 전달되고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경을 보면 항상 문맥에 대한 해석을 정확하게 파악해야만 구절구절에 대한 의미도 정확하지 않겠는가, 그렇게 생각하면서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읽으면서 참 힘든 부분을 학자들이 해놔서 다행입니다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성경을 많이 통독함으로 인해 가지고 전체적인 문맥을 이해해야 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감사합니다. 첫째 시간 마치고 다음 시간을 이어서 하겠습니다.